안녕하세요. 이 시기에 현금을 가지고 기회를 노려봐야 되는 건가요? 라고 해주셨는데, 현금을 가지고 기회를 노린다라는 게 참 부동산 시장에서는 어렵습니다. 왜냐면 이 현금을 들고 뭐 월세를 살고 있을 수는 있죠. 월세를 가지고 뭐 예를 들어 1,000에 뭐 얼마 이렇게 보증금 1,000 그리고 뭐 월세를 뭐 얼마를 낼 수 있을까? 한 1,000이면 보통 한 70 정도 내거든요. 그러니까 1,000에 70짜리 월세 살면서 현금을 뭐 한 6, 7억 정도 들고 있다. 뭐 그리고 나서 뭐 가격이 조정되면은 집을 사도 될까요? 뭐 이런 생각들을 하시는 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별 의미가 없는 게 기본적으로 현금이 5, 6억 정도, 뭐 6, 7억 정도 있으시면은 지금 집을 사는 게 딱히 대출 규제가 뭐 강력하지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15억 이하는 6억 정도 대출을 해주잖아요. 물론 과거보다 한 6월 전보다 연초보다 대출이 조금 덜 나오는 건 맞습니다. 한 2억 정도는 덜 나온다고도 볼 수 있는데 그 2억 때문에 집을 못 사는 수준까지는 아니거든요. 15억 이하 정도 집 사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지금 굳이 현금을 들고 뭐 버틴다고 해가지고 유의미하게 어떤 조정이 확 올 것인가 라고 보면은 확률이 높진 않다. 왜냐면 그런 지역들은 이미 안 오르기도 했었었고, 그리고 뭐 별로 전고점 대비 뭐 회복도 못한 데도 많기 때문에 지금도 뭐 여전히 뭐 상대적으로 저렴해 보이는데, 여기서 더 빠지기에는 뭐 지금 어떤 외부 조건들이 좋지 않단 말이에요. 그러면 현금 들고 있으면서 뭔가 좀 기회를 볼 만한 사람들은 누굽니까? 라고 얘기하면 뭐 한 현금 한 22억 정도 있는 분들? 현금 한 22억 있어. 현금 한 22억 있는데 뭐 보증금 1억에 월세 뭐 한 300 정도? 뭐 이런 거에서 살면서 현금 21억을 뭐 주식으로 굴리고 있는 분들, 뭐 이런 분들일까요? 뭐 예를 들어. 왜 그러면 그런 분들은 유의미하냐? 지금 20억 중반에서 30억 초반 정도. 동네로 치면은 뭐 강남 3구를 빼고 소위 말하는 뭐 무슨 마포니 뭐 성동이니 이런 데들 보면은 이제 20억에서 30억 정도의 국평을 살 수 있는 동네들. 그런 동네들이 요번에 대출을 어쨌든 6억이 나오다가 뭐 4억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 막 2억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막 팍팍 줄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동네에서 또 막 재건축을 추진하네 마네 막 하고 있는 곳들, 뭐 조합이 설립되네 마네 하고 있는 곳들은 뭐 간간히 지금 또 급매도 나오고 뭐 이러고도 있거든요. 그러면 그런 물건들을 뭐 노려볼 수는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노려볼 수는 있다. 왜냐하면 뭐 내년 5월 9일에 어쨌든 양도세 중과 배제, 그 최대 82.5%까지 양도세를 걷어가는 문재인 정부 때 그 양도세 중과를 해놓은 거를 일부 지금 원래로 정상화를 시켜놨는데, 요게 다시 원상복구된다. 그러니까 다시 이제 82.5%까지 양도세를 중과시킬 수도 있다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뭐 할지 안 할지 아직은 모릅니다. 그러면 이제 그걸 하게 된다면은 거기다가 뭐 1주택자 장기 보유 특별공제 같은 것들을 뭐 건드린다는 둥 요런 얘기들이 만약에 나오면, 그게 나오면 아마 뭐 연말이나 뭐 연초 봄에 나오겠죠. 그런 얘기들 나올 때 한번 뭐 휘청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휘청할 수도 있는데 그런 거를 한번 노려볼 수도 있지만 안 하면, 그런 거 안 하면 지금 돌아가는 상황은 무주택자한테는 유리한 구조는 전혀 아닙니다. 지금은 전혀 아니고 뭐 전 월세도 상승 중이고, 그리고 이제 매매가도 뭐 지금 눌려 있을 뿐이지, 토허제 10월 15일에 발효되고 나서, 그러니까 공표되고 20일부터 적용됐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딱 25일 지났는데 그 25일 동안 서울의 거래 건수가 한 5천 건 됩니다. 지금 토허제 대기하고 있는 물건이 한 5천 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물건들이 또 실거래가 막 찍힐 거고, 그러면은 조금 있다가 뭐 10, 15 대책 소용없었다, 큰 의미 없었다, 다시 반등하나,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 잠깐 또 기다리고 있던 분들이 야 그냥 사자 라고 생각하고 또 다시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이 또 한 번씩 움직이면 가뜩이나 지금 매도자 우위 시장인데 이 상황에서 누가 하나 또 이제 전고점 뚫고 신고가 또 뚫고 또 하나 사면은 다 같이 또 올라가는 분위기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과연 그러면은 현금 들고 대기해서 이득 보는 사람이 누굴까를 생각해 보면 거의 없다. 제가 봤을 때. 근데 이제 어떤 분들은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분은 있을 것 같아요. 아니, 나는 현금 진짜 뭐 한 20억 있다. 근데 이거 가지고 월세 살면서 이번에 한번 주식으로 한번 대박 내보겠다라는 생각으로 뭐 인터넷 보니까 막 하이닉스 막 올인하고 막 이런 분들도 있더라고요. 뭔가 그 커다란 리스크를 감수했을 때 성공하면 큰 리턴이 오는 거잖아요. 그런 거니까 뭐 그런 거를 말릴 수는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뭐 다 각자 투자에는 자유가 있는 거니까. 근데 그 20억 투자해가지고 두 배 만들어서 40억 만들면 뭐 그러면 뭐 인정해야죠. 인정해야 된다. 근데 잘못해서 만약에 20억이 뭐 15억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뭐 예를 들어 하이닉스도 지금 거의 고점 대비 20%가 빠져버렸잖아요. 순식간에 20% 빠졌으니까. 그러니까 주식이라는 거, 코인 같은 것들은 변동성이 너무 크니까 이쪽에 올인을 하면, 그러니까 집도 없는데 무주택인 상태에서 전 재산을 변동성 제일 큰 거에다가 올인하면은 그런 분들은 버는 것도 인정.
어쩔 수 없다. 그런 건 뭐 당연히 인정해야지. 뭐 그렇게 진짜 야수의 심장으로 전재산 뭐 주식에 박는데 성공하면 당연히 뭐 부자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들이 과연 몇이나 있을까라고 생각해 보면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저라면 전 재산을 주식에 넣는 것도 문제라고 봅니다. 어느 정도 뭐 뚝 떼가지고 뭐 한 10억짜리 집 사고 나머지는 한 13억 가지고 주식하고 뭐 이러시는 게 뭐 그나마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아예 없는 것보다는 조금 뭐 내 마음엔 안 들더라도 그냥 뭐 작은 거 한 채라도 가지고 있으면 최소한 이제 헤지는 되는 거죠. 리스크 방어는 되는 거지. 남들 빠질 때도 같이 빠지겠지만 내 거는 뭐 10억짜리가 빠지는 거고 20억짜리 산 거가 빠지는 것보단 낫잖아요. 10억짜리 빠지는 게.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오르더라도 20억짜리가 오르는 것보다는 덜 오르겠지만 그래도 뭐 나는 주식으로 벌면 되니까 그러면은 뭐 어느 정도 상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본적으로 의식주잖아요. 그 음식하고 옷하고 주택, 요 세 가지는 인간의 필수재입니다. 필수재. 그러니까 필수재를 가지고 타이밍을 재는 거는 사실은 좋은 결과가 나오기가 쉽지가 않죠. 그러니까 음식도 있을 때 먹어야지. 음식이 그래? 뭐 지금도 있고 좀 이따도 있고 내일도 있을 것 같으니까 안 먹어야지, 이런 생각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옷도 있으면 입어야지. 추운데 지금 당장 뭐 입어야 되는데 날씨가 뭐 내일은 좀 따뜻해지겠지 하면서 뭐 안 입고 있는 사람이 있을라나? 뭐 그런데 이제 집 같은 거는 어떻게든 그 필수재라는 개념을 좀 잊어버리시는 것 같아요. 왜냐면 그 집은 빌릴 수가 있거든요. 사지 않아도 빌릴 수 있기 때문에. 빌릴 수 있어가지고 그 소유권에 대해서 간절하지 않은 분들도 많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그 빌리는 시장, 그 임차 시장이 아주 안 좋다. 지금은 상황이 좋진 않다. 그러니까 이럴 때 소유권이 없는 분들이 앞으로 좀 힘들어질 확률이 높죠. 그런데 코인, 주식, 금, 환율 등 여러 가지 다방면으로 투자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나요? 라는 얘기를 해주시는 분이 있는데 많죠. 왜냐면은 기본적으로 유주택자 있죠. 유주택자들은 주식을 안 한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근데 유주택자들도 주식도 하고 코인도 하고 뭐 다 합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부동산을 먼저 좀 사죠. 먼저 사고 어느 정도 이제 그 뭐 소위 말하는 갈아타기도 해요. 갈아타기를 하다 보면은 나는 그냥 이 동네에 만족하고 살아야겠다라는 그 한계치에 도달할 때가 있습니다. 집이 아직 없는 분들은 한계치는커녕 나는 지금 뭐랄까요, 시작점도 못 잡았잖아요. 아직 내가 무주택자이기 때문에 그냥 집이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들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내가 이제 집을 하나 사가지고 뭐 보통 이제 젊을 때 하나 사죠. 조그맣게. 그래가지고 또 돈 모아서 또 뭐 이제 뭐 하락기나 뭐 이럴 때 한번 또 갈아타가지고 또 좋은 동네 한번 가고, 거기서 또 어떻게 또 돈 모아가지고 또 한 번 더 좋은 데 가고, 보통 한 두세 번 정도 가시면은 이제 나이도 좀 있으시고 애들도 좀 컸고 그리고 이제 이 동네에 대한 정도 들어가지고 아, 더 좋은 데로 안 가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왜냐면 뭐 모든 사람들이 뭐 반포를 가고 싶어하고 뭐 모든 사람들이 뭐 한남동에 살고 싶어하고 뭐 그런 거 아닙니다. 그 동네에 뭐 추억이 있거나 어릴 때 뭐 살았거나 뭐 아니면 그냥 그 동네가 좋아서 계속 가시는 분들도 있지만 어느 정도 이제 올라오면요, 여기서는 이제 선택의 영역이 되는 게 있습니다. 아무리 우리나라 사람들이 일반화의 민족이고 효율성의 민족이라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 올라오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집으로 뭐 점수로 치면 내가 95점 동네에 살면 굳이 98점까지 안 가고 싶은 마음도 있는 거죠. 그 3점 올리겠다고 굳이 내가 여기에 이렇게까지 뭘 해야 돼? 라는 그 좀 애매함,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자기들이 이제 집을 멈춥니다. 그럼 멈추면 이제 두 번째 선택으로 뭘 하냐면, 아, 그럼 우리 애 집을 하나 사줘야 되는데 라고 생각하면서 두 번째나 뭐 세 번째 집을 사는 분도 있고, 아니면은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있는 돈을 좀 굴려볼 마음으로 한 채는 두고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면서 잠깐 잠깐 뭐 이렇게 2주택을 하시는 분들도 좀 있고, 나이가 조금 더 있으신 분들은 야, 이제 뭐 나는 살 집은 됐으니까 뭐 빌라나 뭐 오피스텔 같은 거 사가지고 월세 받으면서 좀 노후 대비나 좀 해야 되겠다라고 하면서 이제 비아파트들을 사러 가셨었는데 그분들을 이제 다 박살났죠. 정부가 이제 다주택 하지 말라고 그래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돈은 또 남았단 말이에요. 돈은 좀 있고, 근데 집은 이미 충분히 왔어요. 그러면 이제 뭐 하냐? 그러면 이제 가는 게 당연히 이제 뭐 코인이라든지 뭐 주식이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갑니다. 그래서 무주택자분들이 좀 오해하는 게 주식을 하는 거는 무주택자들만 하는 거고 유주택자들은 주식을 안 하고 뭐 이런 것도 아니에요. 보통 막 50대, 60대 이런 분들은 집도 있고 주식도 막 한 10몇 억씩 굴리고 뭐 이런 분들도 많습니다. 뭐 20억, 30억 굴리는 분들도 있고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다 하시죠. 당연히 다 합니다. 뭐 하나만 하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반대로 막 다주택자가 뭐 엄청 많은 걸로들 오해하시는데 유주택자의 85%가 1주택자고, 그리고 나머지의 거의 한 10% 정도가 2주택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3주택이 넘어가는 사람들이 한 7, 8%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거의 없어요. 그 인구수로 보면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다주택자들이 뭐 5채, 10채, 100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대부분 뭐 오피스텔 같은 거 가지고 있고 뭐 빌라 가지고 있고 뭐 이러지, 강남의 아파트를 뭐 30채 가지고 있다 이런 사람이 뭐 몇이나 있겠습니까? 뭐 너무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그런 사람이 뭐 있기야 있겠지만 거의 없죠. 그 정도 사이즈의 자산이시면 보통 건물로 가지 뭐 귀찮게 아파트 뭐 30개 사가지고 세입자 맞추고 뭐 종부세 뭐 걱정하고 뭐 그러고 있을 이유도 없고요. 저도 지금 집주인이 내년에 들어올 것 같은데 걱정입니다. 라고 해주셨네요. 네, 맞습니다. 원래도 지금 실거주를 계속 강조하는 정책을 써왔는데 앞으로는 더 쓴 거죠. 이제 토허제도 했고, 뭐 투기과열지구도 했고, 뭐 다양한 것들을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더더욱 이제 서울, 뭐 학군지, 핵심 지역, 뭐 신도시도 뭐 좋은 동네들 이런 데들은 실거주자들이 늘어날 겁니다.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전 월세 매물이 줄어들게 되죠. 그리고 그분들이 거꾸로 살던 뭐 경기도권이나 뭐 아니면 뭐 오피스텔이나 빌라 이런 데 살던 분들이 실거주로 들어오니까 내가 그러니까 무주택자 전세 월세 입자분들이 살기 좋아하는 아파트는 전월세가 줄어들고 뭐 빌라나 오피스텔 아니면 이제 경기도 뭐 서울 외곽 뭐 수도권 바깥으로 이런 데들은 이제 전월세가 늘어나는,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이제 교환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실거주를 강조하면 강조할수록 필연적으로 전월세 상승은 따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전월세라는 거는 다주택자가 주는 거잖아요. 다주택자가 아니더라도 당장은 내가 이 동네에서 살 필요는 없으니까 남한테 빌려주는 거잖아요. 근데 그러지 말라잖아. 지금 정부가 그런 거 하지 말라고 하니까 그러면 뭐 어쩔 수 없잖아요. 들어가야지. 들어가야 되니까 전월세가 이제 급감하고, 그러면은 모든 사람들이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사고방식을 갖고 있다면, 야, 전월세가 이렇게 올라가? 그러면은 야, 이거를 굳이 뭐하러 올려주고 사냐? 그냥 내 돈에 맞춰가지고 밖으로 나가가지고 실거주를 하면 되지 라고 다 이동하면 되잖아요. 근데 그게 안 됩니다. 왜냐하면 내가 지금 전세가로 만약에 한 10억짜리를 살고 있어요. 전세 10억에 살고 있는 분은 뭐 대출도 없다고 치면 10억으로 주담대 좀 받으면 충분히 서울 안에서 내 집 마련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해서 16억짜리 집을 사냐? 절대 안 삽니다. 왜냐하면 내가 살고 있는 그 전세 10억으로 지금 거주하고 있는 동네는 최소 25억에서 30억 정도 하는 아파트거든요. 그러니까 25억에서 30억 정도 하는 동네에서 전세든 뭐 매매든 어쨌든 거주는 하고 있잖아요. 거주하다가 갑자기, 그러니까 그분들 입장에서는 졸지에 15억 하는 동네로, 그러니까 집값에 거의 반토막 나 있는 동네로 밀려나가는 거란 말이죠. 아니, 물론 내가 전세 살다가 소유권을 가진 집주인이 되는 거니까 입지는 좀 달라졌지만 그래도 내가 훨씬 더 이렇게 한 단계 뭐 상승한 거라면 상승한 걸 수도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도 더 잘 아시겠지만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대부분 뭔가 인생이 뭐 이렇게 마냥 기쁘지만은 않아요. 기쁘지만은 않습니다. 한 25억, 30억 하는 동네에서 살다가 내 집이지만 15억대로 가면은 기분이 좋지는 않고요. 그 15억대에서 전세 살다가 7억짜리 매수해서 들어가시면 그것도 기분이 마냥 좋지는 않거든요. 사람은 이성적이고 효율적이기만은 하진 않아가지고 우리 애를 갑자기 또 전학도 보내야 되고 내 생활 터전도 다 여기 있는데 갑자기 또 이동도 해야 되고 출근 시간도 30분이면 가던 걸 갑자기 한 1시간 20분 걸려야 되니까 그 선택을 못 한단 말이죠. 근데 서울 요지에 괜찮은 동네들은 토허제니 뭐니 해가지고 계속 지금 실거주자들이 들어오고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그 남은 전월세를 가지고 그 세입자분들이 뭐 밀려나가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야, 우선 내가 빨리 이 빈칸을 잡아야겠다 라고 생각하고 전월세를 올려주는 거죠. 그래서 전월세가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공급이 뒷받침되거나 아니면 공급이 많지 않더라도 다주택을 권장을 해가지고 전월세 매물을 많이 늘려주면 그 동네에 살던 어떤 노인분 입장에서는 뭐 굳이 여기서 안 살아도 되니까 그래, 그럼 이거 전세 주고 우리는 뭐 조금 저 바깥으로 나가자. 우리 딸도 이번에 결혼해가지고 애도 낳는데 애 좀 봐줄 겸 해가지고 뭐 경기도 쪽 아파트로 가서 한 6년만 살다 오자, 뭐 이런 식으로 나가는 분들도 많거든요. 근데 뭐 토허제지, 뭐 지금 뭐 실거주 해야 되지, 뭐 세입자 있으면 팔지도 못하게 하지, 막 이런 복잡스럽게 해버리면은 아, 그냥 우리 그냥 여기서 살자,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 시장의 어떤 그 효율성보다는 이제 비효율이 작동하게 되고, 그럼 이 비효율인 상태에서 이 동네를 절대 떠나지 않을 거야, 절대 떠나지 못하겠어 라고 마음먹는 세입자분들은 이제 지옥이 펼쳐지는 겁니다. 그때부터는 이제 답이 안 나오는 거야. 그래서 지금 전월세도 많이 튀었어요. 특히 학군지들이 전월세가 많이 튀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꼭 뭐 강남만 올라가는 것뿐만 아니라 동네들 한번 찾아보세요. 내가 살고 있는 동네들 주변에 그래도 좀 학군지라고 부르는 아파트 밀집 지역 있죠? 그런 데들 전세가 좀 튀었어요, 지금. 왜냐면 거기는 지금 이제 11월 말이니까 내년 3월이면 또 학교 들어가야 되잖아요, 애들. 그래서 거기를 또 이제 사람들이 또 막 갑니다. 가가지고 전세 월세 얻어야 되는데 또 마땅치 않거든요. 공급이 없으면. 통화량 팽창 속도가 엄청납니다. 한국은행 통계를 보세요. 네, 맞습니다. 지금 원화 지금 환율이 많이 치솟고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뭐 1,500원을 돌파할 것 같아가지고 지금 기재부 장관도 뭐 다음 주인가요? 뭐 이번 주인가 한번 그 무슨 이제 뭐 기자회견 같은 거를 이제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일각에서는 뭐 서학개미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국민들이 다 미국장 투자하러 간다고 환전하는 것 때문에 뭐 그래서 환율이 튄다 뭐 이런 얘기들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환율이라는 거는 돈값이잖아요. 돈값. 돈값은 돈의 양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돈이 늘어나는 그 속도 대비 한국 돈, 원화가 더 빨리 늘어나면, 양이 더 많이 늘어나면은 원화 가격이 떨어지는 거죠, 상대적으로. 이게 서로의 교환 가치니까. 근데 지금 원화 통화량 증가 속도가 지금 장난 아닙니다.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지금 시장의 유동성이 계속 풀리고 있는 상황이고, 이런 상황에서 원화 가치가 떨어지는 건 어찌 보면 뭐 자연스러운 얘기겠죠. 뭐 예전 같으면은 다주택 규제를 좀 안 했으니까 좀 덜 할 때는 이 남는 돈 가지고 뭐 오피스텔도 좀 사고 뭐 빌라도 사고 뭐 어떤 분들은 막 지방에 가서 아파트도 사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한국 사람들은 이제 부동산 좋아하니까 원화 자산을 샀어요. 그러니까 부동산은 원화 자산이야. 원화 기반의 자산이니까 원화를 막 사러 가는데, 이제는 뭐 부동산 쪽도 막히고 하니까 이제 뭘 삽니까? 뭐 금 사는 분도 많고, 그 다음에 뭐 미국 주식 사는 분도 많고, 뭐 코인 사는 분들도 많죠. 근데 코인도 그렇고 금도 그렇고 궁극적으로는 이게 달러 자산이거든요. 그러니까 달러 기반의 자산입니다. 그러니까 아니 저는 그냥 업비트에서 비트코인 샀는데요, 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비트코인을 산다는 거는 달러 자산을 사는 거기 때문에, 물론 이제 뭐 외국인들이 뭐 국내 주식도 많이 사기 때문에 뭐 국장도 그만큼 올랐잖아요 라고 하면 뭐 할 말은 없는데, 이거 이제 아마 따져봤겠죠. 플러스 마이너스 따져보고 원화의 이제 뭐 통화량 증가 같은 걸 따져보면은 결과적으로는 원화가 훨씬 더 많이 풀렸기 때문에 시장에 좀 풀려가지고 그게 지금 환율을 많이 끌어올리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듭니다. 환율 올라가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뭐 경고 메시지는 그동안 계속 많았잖아요. 기름값이 엄청 비싸다면서, 저는 전기차를 타고 있어가지고 기름값이 비싸지고 싸지고라는 개념에 대해서 제가 체감을 하지 않고 있었는데 지금 뭐 아주 난리라고 하더라고요. 뭐 1,800원 넘었다는 얘기도 있던데, 우리나라는 당연히 뭐 석유가 한 방울도 안 나오기 때문에 100% 수입하는 원자재가 석유잖아요. 그러니까 이 환율이 이렇게 치솟게 되면은 당연히 이제 기름값도 올라가는 것이고, 이 기름값은 또 물가에 또 바로 작동을 하기 때문에 물가도 또 자극을 하겠죠. 이래저래. 그러니까 여러모로 지금 현 정부 입장에서는 좀 악조건에 빠진 것 같긴 한데, 그러다 보니까 뭐 국민연금도 이제 소방수로 쓴다 뭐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